팩트체킹 최종 우승자 네 분 모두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 주시죠. 자, 이제 새해가 곧 다가오기 때문에 복주머니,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작은 복주머니가 들어왔는데요. 예, 저 복주머니 속에 큰 선물이 들어있습니다. 꺼내주시겠어요? 네. 예, 엄청난. 일단 잠깐만요. 복주머니 꺼내지 마시고 복주머니 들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자, 복주머니를 앞으로 이렇게 들어주시겠어요? 아, 정말 예, 새해 복 터지는 영화 미스터주 사라진 브이아이피 답습니다. 복주머니 들고 복스럽게 한번 웃어주시겠어요? 자, 왼쪽, 정면, 오른쪽. 자, 이제 안에 있는 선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저희가 또 선물 준비해놨어요. 네, 센스 있죠? 자, 꿀입니다. 예, 꿀과 잼. 정말 꿀처럼 달콤하고요. 잼 있는 영화 미스터주 사라진 브이아이피입니다. 자, 꿀잼 들고 사진 찍을게요.
예.
이거 진짜 꿀잼이고요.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영화 꿀잼입니다, 여러분. 꿀잼. 자, 왼쪽 정면, 오른쪽 봐주시죠. 꿀잼! 미스터주 사라진 브이아이피입니다.
이거 좀 쓰던 것 같은데.
자, 배정남 씨?
호텔 조식에서 두고 온 거 아닙니까 이거?
예. 예, 저기 배정남 씨 마이크 좀 꺼주세요.
조용해라.
예. 자, 이제 마이크를 <laughs> 오늘 와주신 기자.